안녕하세요, 노멀슈트입니다. 오늘 리뷰할 물건은 에이피에스사의 aug a three입니다. 이전에 타보르도 뭐 불펍이었지만 이번에도 불펍 버전이네요. 불법이 아니고 불펍입니다. <laughs> 자, 그럼 외형부터 차근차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왼쪽, 정면, 후면, 상부, 하부입니다. 자, 그럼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할까요? 가장 눈에 띄는 거는 탄창이겠죠? 뭐 탄환집이라도 얘기하지만 아, 전 탄, 탄창이라고 얘기하는 게 편하니까 탄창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laughs> 탄창 위치는 탄창 뒤쪽에 양손잡이를 배려해서 가운데 쪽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제거를 할 때는 이렇게 누르고 제거를 하면 됩니다. 버튼 위치가 은근 편해가지고 뺄 때 그냥 엄지손가락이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위치로 눌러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탄창은 태엽식 탄창으로 되어 있고요. 장탄수는 꽤 많아 보이네요. 탄을 넣을 때는 이렇게 개폐구를 열고 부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태엽을 감으면 되겠죠? 아, 그 다음에 탄피 배출구가 있고요. 탄피 배출구는 이것도 양쪽으로 스위칭이 가능합니다. 탄피 배출구의 이상한 각인은 보기 싫으면 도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반대쪽에도 이렇게 탄피 배출구가 있죠? 근데 이 반대쪽에는 고무 커버가 씌워져 있습니다. 고무 커버는 이렇게 제거를 해서 반대쪽에 그대로 끼워줄 수 있습니다. 간편하죠? 탄피 배출구는 양쪽이 연동이 됩니다. 이렇게 장전 손잡이가 있는데 장전 손잡이를 뒤로 당기고 이렇게 홈에 걸치면은 이렇게 걸리게 되죠. 상태에서 보면은 양쪽이 모두 열리게 됩니다. 그렇죠? hop-up chamber는 이 앞쪽에 이렇게 있고요. hop-up 조절을 이렇게 손가락에 넣어서 돌려주시면 됩니다. 반대쪽에서도 동일하게 조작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hop-up 조절 다 됐으면은 그냥 아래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안전 상태에서는 이렇게 안으로 들어갔죠? 격발 상태에서는 이렇게 튀어나오고 빨간색 점이 보입니다. 이 상태가 격발 상태입니다.
앉아있을 때는 눌리지가 않고요. 사면 레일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옆쪽에도 레일이 하나 달려있죠. 원래 밑에 쪽에도 이거랑 동일한 레일이 달려있고, 그 다음에 이쪽 위쪽에도 똑같이 다 달려있었습니다. 그건 제가 너무 좀 지저분한 것 같아가지고 다 구멍을 메우고 도색을 해줬습니다. 근데 이거는 감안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는 레일 조각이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여긴 제가 제거를 안 했으니까 그대로 있고, 여기 밑에 여기, 반대쪽에 이쪽에 레일 조각이 달려 있습니다. 블럭 같은 게 보이죠? 이 블럭은 분해를 할 때 쓰는 핀입니다. 분해를 할 때는 반대쪽에서 이렇게 빼주면 이렇게 튀어나오죠? 이 상태에서 배럴이랑 그 다음에 하부, 몸체라고 해야 되나? 몸체를 분리할 수가 있고요. 이 배럴부를 보면은 장전, 리턴할 수 있는 구조물이 보입니다. 근데 배럴이 어, 메탈로 되어 있을 줄 알았는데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네요. 이걸 뭐 무게를 감량하기 위한 건지 단가를 절감하기 위한 건지 모르겠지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도색을 해주면 좀 이쁠 것 같네요. 자, 챔버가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이 레버가 보이죠? 이 레버는 배럴만 따로 분리할 수 있게 만드는 레버인데 좀 이따 분리를 해서 어떻게 빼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앞쪽에 소염기가 안 달리고 기본적으로 소음기가 제공이 되고요. 소음기를 분리해 보면은 소음기 앞쪽까지 이 황동 배럴이 나와 있습니다. 나사산은 십사 밀리미터 역나사로 되어 있어가지고 반대로 돌려서 장착을 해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원하시는 소음기가 있으면은 그대로 갖다 끼우시면 될 것 같네요. 다시 장착할 때는 여기 딱 맞춰서 이렇게 끼워졌죠? 그 상태에서 이 검은색 핀을 바-, 다시 반대쪽으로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완벽하게 장착이 되죠. 이게 에이유지의 특징이라고 하네요. 큐디 마운트용 홀이 양쪽에 나 있고요. 이렇게 큐디 슬링 고리도 같이 동봉을 해줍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분리를 하고 반대쪽으로도 이렇게 달 수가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눌러서 끼면 되겠죠? 뒤쪽 개머리판에도 큐디 슬링 고리가 주어집니다. 하지만 이건 반대편으로 옮길 수는 없고요. 이렇게 왼쪽에만 큐디용 홀이 나 있습니다. 반대쪽엔 없죠. 전반적으로 무게가 좀 앞쪽으로 쏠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레일이 마음에 안 드시면은 분리를 할 수가 있고요. 한번 분리를 해볼까요? 이쪽에 있는 나사를 풀어주면 됩니다. 육각 나사가 보이죠?
그 다음에 소음기를 제거를 한 다음에 레일을 그대로 앞으로 뽑아주시면 됩니다. 이 앞쪽에도 큐디 mount hole이 있습니다. 큐디 고리를 분리를 이렇게 하고 앞쪽에 꽂아서 그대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레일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무게가 육백팔십 그램이 나오네요. 굉장히 무겁습니다. 거의 뭐 좀만 더, 더 하면은 일 킬로그램도 가능한 무게네요. 굉장히 좀 두꺼워서 그런지 무게가 많이 나갑니다. 뭐 레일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대로 장착해서 쓰시면 되고요. 레일이 아니라면은 그냥 지금, 지금 영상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레일을 제거해서 쓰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굉장히 선택의 폭이 넓어서 괜찮은 물건이죠. 만약 이 상태를 쓰시고 싶으시면 레일 조각을 사서 부착을 하시면은 그냥 이 상태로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아까 설명드렸던 배럴 분해 레버가 이렇게 있죠. 이거를 아래 내린 상태에서 옆으로 이렇게 딱 돌아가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배럴만 따로 분리가 가능합니다. 이게 실총 관련해서 얘기하자면 신속한 배럴 교체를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다고 하네요. 굉장히 신박한 설계라고 보여집니다. 레일을 낀 상태에서는 이렇게 배럴이 분리가 안 되고요. 이렇게 따로 레일이 없을 때만 분리가 됩니다. 다시 끼울 때는 딱 돌려서 끼우기만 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그리고 가스 조절기도 따로 파트화가 되어 있는데 가스 조절기는 위로 올리고 이렇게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어, 이런 디테일 좋네요. 배터리를 넣을 때는 이렇게 커버가 있죠? 이 고무 커버를 이렇게 손으로 잡아 뜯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 배선에 배터리를 연결하기만 하면 됩니다. 저가형 제품인데 믿기지 않을 정도로 퀄리티가 배선이 괜찮고요. 은배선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상당히 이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퓨즈가 달려 있고요. 배터리 공간은 의외로 넉넉합니다. 정리를 해주고 커버를 씌우면 되겠죠. 천천히 낀 상태에서 되겠죠? 자, 단발 연발을 사용할 때는 이 에이유지 특징이 selector는 안전만 관장하기 때문에 트리거로 단발 연발을 조작하게 됩니다. 피구공도 비슷한 설계죠. 단발을 쏠 때는 반만 트리거를 눌러주면 됩니다. 그렇죠? 이 상태에서 더 깊숙이 누르면은 연발이 나갑니다. 기어박스는 삼형식 메탈 기어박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무게가 묵직하고요. 내구성도 어느 정도 보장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좀 더 좋은 배터리를 쓰면은 괜찮은 연사 속도가 나올 거라고 보이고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확인을 해봤으니까 이제 사격을 해봐야겠죠? 밖으로 나가서 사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외 사격을 나왔습니다. 뭐 항상 하는 것처럼 십오 미터에 있는 타겟을 두고 단발, 연발 집탄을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오 미터, 십 미터에 있는 타겟을 두고 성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뭐 집탄도 상당히 기대되긴 한데 전반적으로 이제 중제이다 보니까 성능이 저는 어떻게 또 나갈지 더 궁금하네요. 연사 성능은 뭐 어차피 배터리에 따라 달라지는 것 때문에 그건 감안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격할 때는 항상 보안경이랑 바이오 비비탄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자연에 좀 플라스틱을 남기고 그러면 안 되니까 잘 썩는 바이오 비비탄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사격을 들어가도록 할까요? 아, 오늘 좀 바람이 많이 부네요. 근데 날씨 기온은 그렇게 춥지가 않습니다. 자, 미리 장전해 놓은 탄창을 껴놓고요. 일단 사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집탄이 벌어지는데 hop-up이 그렇게 질이 좋은 것 같지가 않네요. hop-up은 반드시 교체해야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집탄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 hop-up을 최대로 걸었는데 그렇게 hop-up이 잘 먹질 않고요. 일단 집탄 자체는 일단 뭐 일정하게 나갈 때도 있는데 벌어지는 게 몇몇 개 보이죠. 네. 그리고 쏘면서도 몇몇 개는 빗나가거나 사이드에 맞았습니다. 그 hop-up 고무가 그렇게 질이 좋지 않다는 걸로 보여지고요. 만약에 구입을 하시게 된다면은 hop-up을 반드시 교체해야 될 것 같네요. 그래도 평균 집탄 자체는 잘 박혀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연사로 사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아우 교정기 때문에 이게 바람이 너무 있는데요. 뭐 그건 좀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 이거 되게 느낌이 묘하네요. 보통 selector를 조작을 해가지고 그냥 트리거만 딱딱 당기던 거를 트리거 깊이에 따라 단발, 연발이 <laughs> 나뉘니까 방금 쏘면서도 약간 헷갈리는 모습이 보였죠. 참 독특한 총입니다. 그럼 바로 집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꽤 많이 부네요. 자, 단발이랑 연발이랑 집탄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죠? 하, hop-up만 빨리 교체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십 미터, 오 미터 사격을 해보면서 성능을 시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확실히 이런 퀄리티로 내줄 수 있는 거는 중국밖에 없는 것 같네요. 퀄리티 괜찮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가격도 정말 저렴합니다. 이게 세일 기간이어가지고 제가 가격을 얼마 줬더라? 백이십 달러로 줬습니다. 원래 가격은 백팔십 달러고요. 굉장히 저렴하게 샀죠. 이 가격에 뭐 이런 거는 더 이상 바라면 안 되고 그럼 뭐 도둑이겠죠. 딱 이 정도 나와준 것만으로도 굉장히 괜찮다고 보시네요. 일단 무게도 묵직하고 퀄리티 좋고 성능도 충분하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선택이라고 보여질 것 같네요. 사격하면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 안에 있는 스프링 세팅이 어, hop-up 고무가 좀 받쳐주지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새로 교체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노멀슈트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